5, 4, 3, 2, 1.
내부 이동.
큰 쫄 등장.
데리고 올게요, 입구로. 제가 1번이에요. 콘치님, 반니님, 신공님,
교대할게요.
쿨대로.
쫄 나왔어요.
조심해라.
뭐 안 된다.
저 마귀, 왼쪽, 왼쪽, 왼쪽.
좀 올라갔어요.
왼쪽으로 가고 있어요, 마귀. 엘라님은 전멸로 빠지시고.
제가 올라갈게요. 쫄 좀 때려주세요.
오른쪽에 마귀 4마리.
시아님 교대하죠.
네.
조심해라.
하나 또 나왔어요. 쫄.
바닥 조심.
어, 뭐야. 쫄이 또 오네요.
바닥 조심.
차단 바지. 오유, 생존기.
브레스 외에 타이라 쪽 그림자 나와요.
4, 3, 2, 1.
그림자 뻑뻑 교대할게요.
바닥 쫄 등장.
제라님 자극 드릴게요.
내부 이동 준비.
6중.
교대할게요.
내부 이동. 같이 이동해요, 그냥.
큰 쫄 등장.
쫄 나왔어요. 먹을 수가 없.
바닥 조심.
입구로 데려올게요. 제가 1번, 콘치님 2번.
제가 올라갈게요. 아이, 자네.
반님 맞았죠?
참.
<laughs> 쿨대로.
4, 3, 2,
쫄, 쫄, 쫄.
바닥 조심.
블러드 준비.
제가 2번에 올게요.
1.
블러드 올리세요.
잠시 후 쫄 등장.
교대할게요.
일단 이거 쫄 어글만 잡아놓을게요.
교대해요.
거기 네모 쪽 쫄 많아요.
내부 왼쪽으로 가면 돼요.
바닥 조심.
네모 쪽 그 브레스 조심하세요. 네임드 오는 거.
너무 건너가실래요, 반대로?
네. 나왔다. X healer 한 분 남아야 돼. 없어졌다.
4, 3, 2, 1.
내 손 데려가세요. 제가 손 데려갈게요. 내 선택하시면 돼요.
다시 절로 돌아가면 될 것 같아요.
네, 건너가세요.
시아님 쪽 영혼 착취 준비.
입구 쪽으로 조금만 더 가요. 네임드가 네모에 서게.
네.
시아님 쪽 5초 후에 영혼 착취해요.
이거 빠지시고 아이님한테 모이세요.
이거 피하시고 모여야 될 것 같아요.
오우거로 모이세요. 오우거로.
크라운님 머리 꼬리
네.
영혼 처리하세요.
새치기 본진 쪽으로 있어요 지금.
X, 머리 X로 모여요. 모이라 그랬어요.
네. 쫄 나왔고, 이감기 됐다.
내부 이동. 내부 이동해요.
큰 쫄 등장.
쫄광.
교대할게요.
내부 들어오세요.
잠깐만요. 2초, 1초.
네.
지금.
잘 잡혔다, 여기.
잡아주세요.
데려갈게요 입구로.
오른쪽 영혼 그림자 아직 안 잡혔어요.
바닥, 바닥, 바닥. 두 마리만 더.
콘치님,
여기 제가 올라갔어요.
반니님 좀만 입구로 갈게요.
지금 네, 오른쪽에 쫄 너무 많아요.
죄송해요.
공포마귀.
왼쪽 영혼착 준비 동굴로 모여요. 한 점으로 모여요.
제가 이번에 할게요.
왼쪽
차단.
네, 모이세요.
크라운님 쪽.
영혼 처리하세요.
아, 이거, 계속 서 있어. 힘들어. 아, 안 단다. 길이 안 다. <laughs> 여기 서 있으면.
앞으로 좀 오세요.
콘치님이랑 저는 영혼
오른쪽 분들 앞으로 조금
아니, 이거,
착취 쪽으로 갈게요.
당겨요.
마귀.
교대할게요.
공포나 공포.
교대, 교대, 교대.
아, 끝났다.
콘치님 저랑 시아님 쪽으로 갈게요. 그림자 마무리하고
바닥만 잘 피하면 되고, 쫄라세요, 오른쪽. 제가 올라갈게요.
네모분들 또 모일 준비하시면 되고,
이것만 처리하고. 아, 이거, 씨.
네모분들 또 X로 모여요. X, 머리 X, 머리 X. 오른쪽 분들
영혼 처리하세요.
착취 시아님 쪽이에요.
공포마귀가 좀 나오는데.
잘 뽑혔고.
네, 오겠습니다.
시아님, 교대요.
네. 보고.
아우,
안 돼.
자극 드릴게요, 제럴님.
콘치님 그대로 따라가면 돼요.
쫄 처리.
그림자 잡아주세요. 오른쪽 분들.
네.
저희는 콘치님 저희는 크라운님 쪽으로 갈게요.
그림자 잡아주세요, 그림자.
그림자 딜.
네, 잡았고.
바닥 조심.
네, 하고 있어요. 다 죽은 것 같아요.
자, 이제 네임드만 칩시다.
네임드, 극딜, 바닥 피하면서.
크라운님 쪽에 영혼 착취인데 네임드 쳐요, 그냥 네임드.
영혼 처리하세요.
아이고, 힘들다.
됩니다.
아이고.